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변호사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부동산 시장이 많이 침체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동산 침체기에는 부동산 사기꾼이 고개를 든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부동산 사기의 대표적인 것이 기획부동산 사기.
기획부동산은 원래는 개발 호재가 좀 별로 없고 좀 저평가되어 있는 부동산을 뭔가 자체 기획해가지고 이렇게 개발 과정을 통해서 가치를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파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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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네,
그것도 하나의 영업이죠.
음,
영업이고 하나의 노하우를 이제 실천하는 거니까 괜찮은데, 문제는 그렇게 하면 하는 사람은 소수고, 대부분은 보면 상품 가치가 없는 거를 높은 것처럼 어차피 안 되는 건데 속이는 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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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이는 게 문제예요.
음, 음,
그러니까 선량한 피해자를 양산하는 이런 일이 자꾸 생기다 보니 이제 기획부동산 하면 사기, 기획부동산 이퀄 사기, 이렇게 이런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되고 지금도 이런 기획부동산의 어떤 사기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음, 네, 음, 사기, 이미지가 막 사기, 네, 음,
구체적으로 이제 그러면 기획부동산이 어떤 수법으로 사기를 치느냐, 여러 가지 좀 나눠볼 수 있지만은 크게 판매할 때는 어떤 텔레마케팅을 동원해서 하는 판매 기법과 피라미드식 다단계 판매기법, 여기 이제 대표적이고, 또 실제 이제 토지는 큰 덩치 큰 땅을 사가지고 지분 여러 개로 쪼개서 판매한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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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지분 쪼개팔기. 여기 이제 대표적입니다. 순서대로 한번 알아보면 텔레마케팅 판매기법, 집요하고 무차별적인 전화, 메일, 메시지로 공시를 벌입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결국은 텔레마케팅 판매기법의 희생양은 주로 돈은 좀 있어서 부동산 투자에는 관심은 있는데 업무가 너무 바빠서 현장 가보지도 못하고 확인도 못하는 전문 직역의 사람들, 그리고 또 등기부 등본도 잘 모르는 가정주부들, 이런 초보 투자자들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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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이 사람들은 전문 직역이나 초보 투자자들은 바쁘거나 실제 또 몰라가지고 그들의 올가미 쉽사리 이제 이렇게 걸리게 된 거죠.
네, 음, 네, 네, 음, 네,
또 부동산 문외한이니까 현장 조사를 요구해도 아까 말처럼 엉뚱한 좋은 토지를 보여주고 이렇게 꼬시는 거죠.
네, 네. 그러면은 또 다단계식 판매기법, 요거는, 예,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영업사원을 많이 채용하잖아요.
채용해서,
해서 당신한테도 상당한 인센티브 줄게.
음, 얼마?
한 명 데리고 막 인당 얼마, 심지어 두당 얼마 그렇게 데리고 오잖아요.
아, 네, 음, 네,
결국은 지인 아니면 친인척을 데리고 오잖아요. 오면 그 사람들을 데리고 온 그 사람 매수자로 이제 계약을 하고, 또 데리고 온 사람들을 다시 또 직원으로 채용해요.
음,
당신한테 팀장 자리 줄게, 뭐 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또 그 사람한테 또 딴 사람을 데리고 오게 합니다.
네, 네,
이게 다단계죠.
음, 네,
자, 그러면 이제 기획부동산이 이제 하는 이제 지분 쪼개 팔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
대부분 큰 토지, 산이죠. 산이라야 뭐 몇만 평, 몇십만 평이 나오지 뭐 농지가 그렇게 많은 건 없잖아요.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 왜 산지를 쪼개 파느냐, 뭐 도시에 있는 대지, 나대지, 상업용지 이런 건 다 값이 정해져 있고 뭐 시세가 다 정해져 있는데 그것과 쪼개 팔기 어려워요.
네. 음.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모르는 거, 연구해봐야 아는 거, 열심히 찾아봐야 알 수 있는 거, 저희들한테 보물이에요.
그게 산이구나. <laughs> 산지구나.
산은 평소에 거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것도 지방에 있는 산들은 시세가 얼마인지도 몰라요.
네. 음. 네.
적정한 가격이 얼마인지 시세가 얼마인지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소비자들을 속이기 딱 용이한 겁니다.
네. 음.
그리고 또 토지 투자는 또 몇 년은 흘러야 적어도 땅에 묻어놔야지, 그죠? 5년, 10년은, 20년은 묻어놔야 돈 된다.
네. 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당장 수익이 얼마 되는지 몰라요, 또.
음. 네. 네.
그리고 또 지자체마다 뭐 어떤 개발 계획이 있다. 그러면 개발 계획도 지금 막 수립된 단계고 언제 계획 실행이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경우, 심지어 담당 공무원한테 물어봐도 개발 계획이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는 경우 많아요.
네. 음. 네. 음.
이렇게 기획부동산이 막 그냥 장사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자, 그러면 기획부동산이 주로 어떤 땅, 어떤 지역의 토지를 대상으로 하느냐.
음.
제가 많은 상담을 했는 그 중에 대부분은 제주도, 서해안, 서해안 중에서도 서산, 당진, 평택 이쪽입니다.
네.
그리고 강원도, 그리고 베트남 같은 해외 땅, 그리고 이제 내 거주지야 멀리 떨어져서 현장 답사도 어렵고 확인도 어려운 지역의 토지, 그게 대상입니다.
음. 네. 음. 네. 음. 또 다른
그리고 이제 지분으로 이제 쪼개 파는 경우도 많은데, 분할 판매하는 방법은 기획부동산이 지주하고 먼저 계약을 합니다.
네.
매매 계약 말고 먼저 이렇게 위탁 판매 계약을, 내가 수수료만 받는다는 거죠. 기획부동산이 지주하고 내가 이 땅 5만 평 되는 거 내가 이제 다 쪼개 가지고 팔아줄 테니까 나한테 파는 걸 위탁해라.
<clears throat> 네. 네. 네.
이렇게 판매하기도 하고, 아까 얘기처럼 큰 땅 5만 평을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보통 계약금 10%만 지급합니다.
음. 네. 음.
해놔놓고 잔금은 6개월이나 1년 후에 지급하는 걸 합니다.
네.
그러면 그 사이에 나머지를 다 분할해서 파는 거죠.
음.
팔아가지고 그가 잔금 지급을 합니다.
음.
이렇게 기획부동산이 이제 큰 산을 뭐 이렇게 사가지고 이제 쪼개 팔기를 할 때 매매 계약서에 매수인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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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 1인 뭐 이렇게 보통 표시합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왜 1인을 왜 넣느냐 하면은 지금 기획부동산이 먼저 매매 계약을 했잖아요.
네.
그 다음은 쪼개 팔기 해가지고 이제 분양받은 사람들한테 또 넘겨줘야 됩니다.
음. 음.
원래는 원래 지주 소유이다가 기획부동산을 소유권 넘어갔다가 이제 분양받은 사람한테 또 넘겨줘야 돼요.
네. 네. 음. 음.
두 번 이렇게 넘어가면서 뭐 취득세 이런 게, 뭐 양도소득세 이런 게 이제 부과가 되잖아요.
음. 네.
그걸 이제 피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기획부동산이 매매 계약을 할 때 기획부동산 외 1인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소유권 넘겨갈 때는 원래 이 지주한테서 분양받은 사람한테 지분만큼 바로 넘기는 거예요.
네. 음.
이걸 이제 미등기 전매 방식인데, 이런 식으로 매매 계약을 하지 않고 넘기면 미등기 전매는 법에 금지되어 있습니다.
음.
이거는 형사처벌도 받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미등기 전매를 피하기 위해서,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누구 외, 기획부동산 외 1인 형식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이제 나중에 등기는 원소유자에서 바로 분양받은 사람한테, 매수자한테 바로 넘어가는 거로 이렇게 이제 하는 거지요.
아. 음. 어.
기획부동산이 토지 분양 사기를 해가지고 했다가 제주도에 있는 땅인데 전국에 많은 걸 했어요.
네. 네네.
그중에 제주도에 있는 서귀포에 있는 땅 사기한 그 부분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떤 내용이냐면 2020년 11월 달에 2년 전이죠. 울산지방법원에서 이제 판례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그때 이제 주모자들이 징역 1년 6개월에서 3년형까지 이렇게 골고루 받았고, 뭐 일부는 뭐 집행유예도 받고 했지만 그 사건을 자세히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요 내용을 보면 기획부동산이 전형적으로 이런 수법으로 이익을 취하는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자, 여기에서 박 회장 뭐 이름은 다 조금 이름을 변화시켰습니다.
네.
박모 회장, 노모 사장, 이모 소개한 사람 이렇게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주동자가 박 회장이라는 사람과 노 사장인데 이 사람들이 공모해가지고 이모 씨한테 제주도 서귀포 안덕면에 있는 토지를 토지 지주인 송모라는 지주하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음, 네. 네. 네.
매매 계약. 그렇게 계약만 체결하고 아마 계약금만 줬겠죠. 그런데 이제 직원들인 이모, 박모, 이모 이런 사람들이 브리핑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어떤 브리핑 자료냐, 이걸 이제 판매하기 위해서 투자자들한테 이제 브리핑할 자료죠.
네. 네.
자, 이 토지 근처에는 첨단 과학단지 영어교육도시가 이미 조성되어 있다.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이어서 집을 짓는데 문제가 없다. 그리고 주변 땅 시세가 지금 벌써 평당 200에서 250만 원으로 앞으로 5년 내에 5배 내지 10배가 오른다.
네.
그리고 등기는 3개월 내지 뭐 늦어도 6개월 내에는 등기 좀 해줄게.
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거 작성해서 자, 직원들을 많이 모았죠.
네. 네.
끌어모았죠.
네.
그 직원들한테 브리핑을 하면서 수십 명의 그 직원들한테 자, 당신들 가서 지인들, 친인척들한테 가서 고객을 확보해라, 이런 식으로 브리핑해서, 그러면 월급 얼마 주는 대신 월급 외에도 엄청난 판매수당 줄게, 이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직원들이 이제 막 다니면서 자기 지인들, 친인척들을 꼬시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 장밋빛 그런 브리핑한 전망과 달리 지가 상승을 기대할 만한 근거가 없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사업 자체도 실현 가능성이 아주 불투명했고, 그리고 지주로부터 땅 사는 것도 불투명해졌어요.
네. 네.
왜냐하면 자금 사정이 악화되니까 안 팔리니까 계약금 1,000만 원만 걸어놓은 땅을 못 사게 되면 이전 등기를 못 해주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사실 그 돈을 이렇게 팔아놓은 돈은 어디 쓰느냐 하면 땅 사는 데 쓰는 게 아니라 기존 회사 부채 갚는데, 또 기존 뭐 매수인들 그 환불금 지급하는데 회사 운영경비로 다 써버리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음, 네.
근데 땅 살 돈 없잖아요. 이렇게 돌려막기를 계속 하니까 땅 살 돈이 없다 보니까 결국은 소유권 넘겨줄 능력이 안 되는 거죠.
네네. 음, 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투자자를 끌어모아 가지고 무려 그러니까 23명을 끌어들여서 10억 뭐 5,161만 원 정도를 교부받은 겁니다.
네. 네.
근데 소유권 못 넘겨줬어요. 결국은 이 돈 딴 데 썼기 때문에 이 돈 가지고 매매 대금 지급하고 소유권 넘겨와서 분할해서 넘겨줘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걸 못 해준 거죠.
네네.